알면 편리하고 모르면 불편한 생활 꿀팁, 미인티비의 미인쌤 살림전문가 김현주입니다.
야, 김호상! 청소해야 돼! 저리 비켜! 아이, 얼른 비키라고! 비켜! 아, 청소 끝!
어, 청소, 청소 끝났다고? 아, 이제 내가 검사하러 간다. 자, 자. 아, 그래도 여기는 안 했겠는 것 같은. 어, 어휴. 너무 깨끗해. 베란다 한번 가봐야 되겠다. 청소 안 한 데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있을까? 자, 보자. 아, 여기네, 여기. 여기 안 닦았네. 아유, 더러워. 누나, 지금 청소 다 했다고 그랬지?
청소 다 했거든?
방충망 안 닦았거든.
에휴, 거기 원래 잘 안 닦여. 거긴 업체 불러야 돼. 무슨 방법이 없을까?
음, 우리 미인쌤한테 물어볼까?
아, 정말?
응?
짜잔! 방법이 다 있지요? 방충망 청소를 어렵게 생각하시는데요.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자, 제가 그 간단한 방법으로 용액을 만들어서 쉽게 청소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분무기통에 담았으면 준비 끝! 청소하러 가볼까요? 창틀 모서리 부분은 그냥 수세미를 통째로 쓰면 두껍기 때문에 잘 닦이지 않습니다. 이럴 때에는 칼집을 내주어서 사용하시면 편한데요.
끝부분을 좀 뾰족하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누나 봤지? 오늘 방충망 청소하는 거 배웠으니까 똑바로 해.
네가 하면 되겠네. 네가 좀 해.
자, 사이좋게 이제 두 분이 같이 하세요. 자, 저는 다음 주에 뵐게요.